지금 가장 핫한 사진이 바로 위성환 사진작가님이라고 청와대 소속 작가신데, 정치인을 찍는다든지 어떤 유명 인사를 찍는 사진에 있어서는 호불호가 굉장히 갈려요. 이유는 목적이라는 부분이 이 사람을 위대하게 만들어주는, 어떻게 보면 가짜 framing을 씌우는 작업일 수는 있거든요. 좀 더 멋있어 보여야 되고 설득력 있어 보여야 되고 인자해 보여야 되고 어쨌든 포지티브한 이미지를 구현해내는 게 이 사진작가의 역할이잖아. 특히 인물 사진을 찍는 작가의 역할이겠죠. 위성환 사진작가님의 이미지는 조금 다른 게 바로 피트 수자라는 작가님, 오바마 전 백악관 수석 사진 작가님이시죠. 피트 수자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위성환 사진 작가님의 사진인데, 이재명 대통령님 사진 찍는 거 보면 주변의 배경을 위주로 촬영을 많이 하더라고요. framing도 굉장히 어수선할 수는 있지만 그 어수선함이 어떤 면에서는 자유로운 사진의 framing이거든요. 배경에 대한 아우라가 인물까지 침투하는 사진이 바로 위성환 사진 작가님의 어떤 면에서는 계획되어 있는 사진의 framing이고 구도일 텐데, 이런 사진을 대한민국에서 많이 접하지 못하다 보니까 여전히 댓글에는 말이 많더라고요.